오늘은 어, 통독 십이 일째요. 어, 요한복음 어, 십 장에서 십육 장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통독하겠습니다. 어, 이십일 일 동안 어, 추가로 이렇게 새벽제단의 통독 본문을 가지고 어, 방송으로 함께하고요. 이십일 일, 통독이 이십일 일이 지나면 이십일 일째부터는 어, 새벽기도 본문으로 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어, 서론으로서는요, 어, 요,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나올 텐데, 서론의 제목이 강도, 목자, 그리고 양의 문이신 예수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마가복음 십, 어, 요한복음인데 제가 잘못 타이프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어, 구 절까지 말씀으로 강도, 목자, 그리고 양의 문이신 예수님, 이 말씀을 잠시 서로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일 절, 이 절 그리고 마지막 우리 구 절 이렇게 세 절을 봉독할까요? 다 함께 일 절, 이 절 그리고 마지막 구 절 이렇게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 구 절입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제 일 절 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들, 그렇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들, 그 문이 아니니까 결국 다른 담같이 이런 울타리를 넘어가야 되겠잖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다, 도둑이요 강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길 이 절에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다. 그러니까 그 문은 누구냐? 그것이 이제 구 절에 있죠. 내가 구 절에 문이니, 내가 문이니, 곧 예수님이 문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통과하지 않는, 그 문으로 통과하지 않는 모든 이들은 다 도둑이요 강도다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야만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 영생의 양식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런 말씀을 좀 하셨어요. 오늘 등장인물, 세 종류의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강도가 있어요. 그리고 목자가 있어요. 이 절에 문으로 들어간 이가 양의 목자다. 목자가 있고 구 절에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분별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인데요. 그래서 뭐가 진실인지 뭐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어요.
참 어, 이제는 티비의 뉴스를 다 믿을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또 음모론을 또 다 믿기도 또 곤란하고요. 참 분별이 어려운 시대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별이 어려운 시대에 영적인 어, 분명한 분별의 기준이 있단 말이죠. 영적으로 분명한 분별의 기준은 뭐냐? 바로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늘 통하느냐, 이게 기준이 되는 거죠. 우리 이단이든지 아니면 이단 비스무리한 어떤 그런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무엇을 분별이 되느냐? 정말 예수님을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주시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그 외에 다른 것으로 자꾸만 이야기를 할 것인가. 이 분별의 기준이 된단 말이죠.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의 문이 되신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다 강도요 절도가 되는 그런 어떤 삯꾼 목자 같은 것이 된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날 이 시대에도 양의 문이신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많은 이야기를 하는 그런 혹시 혹시 뭐 설교가 그런 목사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저를 포함해서 항상 양의 문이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선한 목자 되셔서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하여 어, 구원을 또 꼴을 먹고 누리는 우리 믿음 생활이 되어야 되겠고요. 혹시 여러분 영적인 늘 기준, 이 세상에 미혹하는 많은 것이 있는데 그 기준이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전하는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이런 것은 그 다음이고요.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전하는가. 여기에 늘 포커스를 맞춰서 보시면 영적인 분별의 기준이 분명해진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양의 문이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서 구원을 얻고 들어가고 나오며 꼴을 먹게 되는 그런 충만한 믿음 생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내용을 잠시 돌아보면 우리 요한복음 십 장에서 십육 장까지, 먼저 십 장에는 내가 양의 문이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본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 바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예수님 자신을 말한 거죠. 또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는 말씀하셨어요. 십일 장에 가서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이 등장하고 그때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를 네가 믿느냐. 그 다음에 십일 장에 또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는 지도자들, 이게 왜 연결이 되냐면 부활 사건의 이야기가 온 그냥 이스라엘에 퍼져나가잖아요.
예수님의 영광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불안을 느끼는 어, 종교 지도자들, 그 당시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는 겁니다. 십이 장에 이제 예수님의 마치 장사를 준비하듯이 어, 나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부어드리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때 가룟 유다가 배반을 결심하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들어갔을 때 호산나 외치는 예루살렘의 백성들의 이야기, 그때 예수님이 설교를 하나 하시는 게 십이 장 제일 뒷부분에 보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 맺는다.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암시하는 듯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삼 장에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은 마귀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세종 목요일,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 목요일, 그때 제자들을 발을 씻겨주시죠. 그러면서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는 유명한 말씀 하시죠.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것을 예언을 하십니다. 십사 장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의 이야기시죠. 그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이렇게 가게 될 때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노라 하면서 말씀하십니다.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 그래서 예수님이 포도나무, 아버지는 농부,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라는 말씀을 하시죠. 또 가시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리라. 그 귀한 말씀도 주시고, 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다. 그리고 십육 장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달림을 알리시고, 이제 십육 장부터 십칠 장 이어지는 말씀들은 다 예수님이 마지막 고별의 기도입니다. 고별의 기도. 그리고 제자를 위한 중보의 기도, 고별을 알리는 기도와 함께 하나님이 제자를 지켜 보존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를 이제 십육 장부터 이제 드리기 시작합니다. 자, 성령이 오시면 또 장래일을 알려주신다 그 말씀을 하셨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환난 날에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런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십 장 십육 장 사이에 두 가지 나눔을 여러분과 전 갖고 싶습니다. 첫 번째 나눔의 제목은요, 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그대로 있을 것인가, 죽을 것인가? 그대로 있을 것인가, 죽을 것인가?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인데 우리 한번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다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오늘 본문은 참 신앙생활 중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본문이죠. 바로 우리가 죽어야만 한다. 물론 예수님 자신이 먼저 자신을 상징해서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보혈의 피를 흘리면 이로 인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 이런 상징을 이야기하신 것이고, 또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살고자 하기 때문에 우리들도 한 알의 밀알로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영적 부담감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이십사 절에 이십사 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다. 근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그대로 있을 것인가 아니면 죽을 것인가를 택함에 따라 그 다른 어마어마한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대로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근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 자신을 이야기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어떤 것을 향해 지향해야 하는가를 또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대로 있을 것인가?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이죠. 그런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내가 죽어지는 어떤 삶의 방향을 지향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더 많이 희생하고 또 더 많이 양보하고 더 많이 용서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깨어지고 더 많이 죽어지는 그런 아픔을 내가 잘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잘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나아간다면 그 신앙생활에는 많은 열매가 맺힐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오십, 육십, 칠십, 팔십이 될수록 그냥 내 것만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간다면 구원은 받았을 때 좀 의미 없는 좀 불쌍한 구원과 같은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겠죠. 오늘 예수님 말씀을 따라 그래 더 많이 내가 깨어지고 더 많이 부서지고 더 많이 내가 양보하고 희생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죽어지는, 예, 그러한 하나의 밀알의 삶을 따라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러면 목사님, 그게 얼마나 어려운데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늘 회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을 강조하는 이유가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말씀을 사모하고 회개하며 또 성령을 사모하면 그렇게 그 도우심으로 그런 방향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들이 말씀 충만, 회개 충만, 성령 충만으로 죽어진다면 많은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나눔의 본문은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내용, 그 제목으로 제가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이 말씀을 제목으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바로 이 본문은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본문은 내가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시고 너희는 가지다 하는 그 비유의 말씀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일 절, 이 절 그리고 사 절과 팔 절 이렇게 한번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이 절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그리고 사 절, 팔 절 이어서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사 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팔 절입니다. 팔 절 봉독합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어떻게 하면 제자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우리 성도의 삶 속에서도 과실을 많이 맺는 영적 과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과실을 많이 맺는 그 과실을 많이 맺을 때 너희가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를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꼭 필요한 과정은 분명히 맞습니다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 가운데 많은 열매들이 맺히는 것, 이것이 이제 제자의 표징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열매를 어떻게 많이 맺게 할 수 있느냐? 열매를 어떻게 많이 맺게 할 수 있느냐? 오늘 그 이 절 말씀, 사 절 말씀 보면 이게 여기에도 빈익빈 부익부와 같은 말씀이 적용돼요. 열매가 부족한 경우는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이 절을 한번 같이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시작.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많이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우리 흔히 아는 가지치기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지치기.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가 있으면 그 가지를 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몇 년을 둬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어요. 그럼 아, 이 쓸데없이 이 영양분이 열매 많이 맺는 가지로 가야 되는데 열매 많이 맺지 못하는 가지로 자꾸만 흘러가는 것, 이거, 근데 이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가지치기를 하잖아요. 열매를 많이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리게 되고, 열매를 많이 맺는 가지 영양분이 공급하도록 이를 깨끗게 하시니라. 더 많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깨끗게 하신다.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는 믿음 생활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가지치기를 하세요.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복잡한 일, 낙심될 일, 환난된 일, 이런 것을 하나님이 친히 가지를 쳐, 아버지가 농부시니까 가지를 쳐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삶이 어떻게 보면 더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 애쓰는 게 힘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농부가 되셔서 여러 삶의 우환과 환난과 방해되는 것들을 다 하나님이 가지를 쳐버리시니까 열심히 신앙생활에서 많은 열매를 맺고자 하는 그 일을 잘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친히 도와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부익부가 되는 거죠. 점점 열매가 풍성해지는 거예요. 근데 늘 막 우환과 염려와 근심이 많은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지금 열매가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그런 일들 속에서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어떤 과정을 가는 일이 너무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결심을 해야 되는 거죠. 내 삶을 통해 어떤 우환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열매를 많이 맺겠다 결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심을 향해서 열심히 줄다리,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줄다리를 치면은 처음에는 우환도 있고 염려도 있고 환난도 있기 때문에 막 힘들지만은 열매를 많이 맺기를 결심하고 열심히 달려가니까 하나님께서 우환과 환난과 염려와 걱정과 이런 가지를 막 쳐주시는 거예요. 결국은 기쁨과 감사 속에 풍성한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상황이, 또 그런 환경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전개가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영혼의 가지치기가 참 중요하구나. 그 집중이 중요하고, 영혼의 집중이 중요하구나. 두 번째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이 바로 사 절의 말씀이에요. 다 함께 오늘 본문 사 절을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 하나 더 봉독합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죠? 포도나무에 붙어서 가지가 나오게 될 때 비로소 그 수액을 빨아들이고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 가지 열매가 맺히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있다. 이것은 이미 죽은 것과 다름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 포도나무가 뭐예요? 포도나무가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믿음이 아니면 결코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러니까 종교 활동에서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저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는 영적, 진정한 영적 생활을 해야만 열매가 맺혀지고 이 열매가 더 많이 맺혀지게 하려고 하나님이 가지를 쳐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은 종교 활동이 아니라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어지는, 하나 되어지는 그런 영적 생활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대표적인, 대표적인 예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비유예요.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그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열심히 음식을 만들면 이것도 좋은 일이긴 해요. 열심히 봉사도 하고 열심히 수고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예요? 마리아처럼 예수님 옆에 바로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에 집중하고 귀를 기울이는. 그러니까 종교 활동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 말씀 붙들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 되어지는 그런 어떤 생활들, 그런 영적 깊이, 영적 집중의 생활들. 그 말씀 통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예. 말씀 충만, 회개 충만, 성령 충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활동들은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내가 교회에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하는 건데 이 세 가지 기본적인 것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 활동만 하다 보면요, 결국은 마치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가지처럼 되어지는 거죠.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고 교회는 열심히 다닌 것 같은데 신앙에 열매가 없는 거예요. 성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나는 내가 참 포도나무의 아버지 농부인데 너희가 이 포도나무와 연결되어져서 열매를 많이 맺도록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할 것을 권면하고 있으니 저와 여러분들이 열매를 많이 맺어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하는 그 말씀의 응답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화면에 퀴즈가 나갈 텐데요. 여러분께서 이 두 가지 퀴즈를 또 한번 잘 읽어보시고 또 풀어보시고 각각의 카톡방에서 여러분 성경 통독한 나눔 적용들을 그리고 퀴즈 문제에 대한 답을 올리시고 sharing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고자 열매를 많이 맺고자 우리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 교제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이와 같이 주와 하나 되는 믿음의 삶 가운데 많은 열매 맺게 하시고 이로 내 제자가 되리라는 주의 말씀처럼 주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간구하는 모든 소원의 간구 속에 주의 귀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